요즘 원달러 환율이 천오백 원에 가까워지고 있음. 이 년 전만 해도 환율은 천이백구십 원대였는데 지금은 천사백칠십 원까지 치솟은 상황. 그럼 왜 이렇게 환율이 뛰냐? 첫째, 한국과 미국의 기준금리 역전 현상. 미국 기준금리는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인 반면 한국은 이 점 오 퍼센트 수준임. 미국 달러가 이자를 더 쳐주니 당연히 달러를 가지려고 하는 것. 둘째, 엔화 약세에서 원화 약세까지 동조화 효과임. 최근 일본 엔화 가치가 크게 떨어졌는데 한국 원화도 그 영향을 받는 경향이 있음. 셋째, 국가 부채 증가 및 재정 부담 확대. 나라의 빚이 많아지면 당연히 신뢰도가 떨어짐. 우리나라 국가 채무가 무려 천삼백 조에 달할 것으로 예상 중. 원화가 미국 달러에만 약한 게 아님. 유로, 파운드, 위안 같은 주요국 통화 대비로도 원화 가치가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을 보여주는 중. 즉 한국 통화 가치 자체가 떨어지는 구조임. 결국 피해는 서민이 떠안게 됨. 기사님들은 기름값 폭등으로 운행 부담이 커지고 상인들은 원자재 수입 원가가 오르면서 가격 유지가 어려워짐. 그러면 물가는 또 줄줄이 오를 수밖에 없음. 살기 너무 팍팍하다 정말.